안녕하세요. 오늘은 정투상도 그리기 두 번째 시간 평면도 그리기입니다. 자, 나눠준 유인물에 프린트가 있으면 프린트로 출력해서 보시면 되고, 없으신 분은 화면을 집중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눠준 중에 1학년 선생님이 4반 다니면서 4반 빵빵번 선생님 이름은 전석진입니다. 자, 어떤 물체를 위에서 바라본 모양이에요. 화살표 방향 이쪽에서 바라본 모양. 사람은 이쪽에 있는 거죠. 사람은 여기서 바라보고 위쪽에서 바라본 모양을 그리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첫 번째 있는 물체를 한번 바라보게 되면 가장 멀리 있는 부분이 이쪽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바라보는 모양은 여기가 될 겁니다. 이렇게 네모가 있고, 자, 그리고 오른쪽 하단에 여기도 선이 보이겠죠. 이 모양을 아래쪽에 있는 도면에서 찾으면 몇 번이랑 같을까요? 자, 이것을 다시 그리면 여기에서 이 부분을 그리면 이런 식으로 그림이 나오겠죠. 그러면 몇 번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자, 우리는 4번을 찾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 그림은 4번. 자, 그 다음에 몇 번 해볼까요? 세 번째 있는 그림을 같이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 세 번째 있는 그림도 마찬가지로 위에서 바라본 모양을 찾는 겁니다. 그렇다면 위에서부터 그리게 되면 똑같죠. 그리고 여기 어때요? 이것도 1번이라 모양이 똑같은 그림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똑같이 4번을 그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어떤 물체를 위에서 바라본 모양을 평면도라고 합니다. 자, 평면도. 위에 부분을 평면. 자, 그리고 두 번째, 이번에는 우측면도예요. 보통은 측면도라고 하는데, 측면도라고 부르는데 특별히 우측에서 바라본 모양을 측면도라고 합니다. 혹시 반대쪽에서 바라보면 좌측면도라고도 하는데, 좌측면도는 일반적으로는 사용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측에서 바라본 모양, 첫 번째 있는 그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있는 그림 똑같이 화살표 방향, 파란색 화살표 방향에서 이 물체를 바라보았을 때 어떻게 보일까요? 자, 똑같이 바라보면 여기 네모가 되겠죠. 여기에서 위쪽에 본 부분, 즉 이것을 세워서 그리게 되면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그렇다면 이 그림을 한번 아래쪽에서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 앞부분에 보이죠? 네, 그렇습니다. 3번 모양과 같죠. 자, 첫 번째 그림은 3번이 될 겁니다. 좀 치울까요? 3번, 3번. 그리고 몇 번째 거 해보겠습니까? 자, 그럼 마지막 네 번째 있는 그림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좀 특이하게 생겼죠? 자, 화살표 방향에서 바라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네모나게 보이고 가운데 선 있죠? 가운데 선. 가운데 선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위쪽 부분은 없으니까 가운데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가운데서 수직으로 되어 있죠. 이렇게 우측에서 바라본 우측면도는 이런 방법으로 그릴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 모양이랑 같은 것은 몇 번이 있을까요? 자, 첫 번째 그림과 같겠죠. 그러면 여기다 1번을 쓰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나머지 6가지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가지도 함께 찾아보도록 하고 첨부된 퀴즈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십시오. 나중에 계약하면 같이 할 수 있을 겁니다.